천천히 한 테이블씩 들여 보내고 있어.
그래?
먹으면 또 맛있게 잘 먹을 것 같아. 나 원래 아침에 입맛 없는데 운동.
우리가 1시, 12시 반부터 기다렸으니까 지금이 시간이 2시. 그러면 1시간 반째 대기 중인 상황입니다.
그 정도냐고요.
하지만 우리가 세 번째.
형은 형님이 안.
나는 무슨 말 하나 했어. 오. 자, 먹어볼까요? 먹어볼까요?
아 고생하셨습니다.
아유 고생하셨습니다. 아유 고생하셨습니다.
어, 마시기 힘드네요. 이거 그냥 다 싸먹는 거였나?
음, 이거 못 먹을 수 있겠다.
그럼요, 그럼요.
근데 인원이 4명인데 왜 국물이 두 개?
짜잔.
맛있는데? 넌 왜 차 있어? 응? 왜 있어?
맛있는데?
이상하네.
아니 첫 잔은 원래 다 같이 마시는 거야 이 사람아.
너무 너무 그러지 마. 너무 그러지 마.
아 진짜.
다 죽으면 누가 좋아.
오늘 많이 안 마신다고 그랬잖아요.
첫 잔은 원래 다 같이 한 번에 마시는 거야.
술 약한 사람도 있어 세상에. 알았지?
비리지 않은데?
서로 젓가락이 지금 크로스 크로스. 아이고.
백합탕. 멸치? 청어. 백합탕. 오빠 표정에 약간 해탈한 것 같은데. 개웃겨. 난리 났어, 오빠.
이야. 이야.
이게 청어의 비빔밥이었나?
아, 청알비.
나 여기서 비빔, 비빔밥 처음이야.
숟가락 하나 줘봐.
단돈 만 원. 쉐킷쉐킷 해주세요.
이게 좋아. 아, 그거 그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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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 그 다음에 되게 맛있었잖아. 어 맞아.
먹어봅시다.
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.
음, 많이 먹어, 많이 먹어. 맛있어.
근데 밥이 좀 더 많으면 좋겠다. 약간 짜. 술안주야.
술안주네.
짠. 맛있지? 근데 완전 약간 짠 게 술안주.
이거 만 원밖에 안 해서 하나 더 먹어도 돼.
아니면 공깃밥 하나 더 한 다음에 이거 넣어갖고 한 번 더 비벼도 돼.
그래도 돼, 그래도 돼.
공깃밥 있어?
어, 사- 사장님한테 여기에다 밥, 밥 좀 더 넣어달라고 하면 안 될까?
공깃밥인지 물어보고 없다고 하면.
있는지 물어보고.
아, 전화 좀, 통화 좀, 통화 좀. 나는 텐션이 높아지면 목소리가 급격하게 하이 피치로 올라가니까.
원래 하이야.
좀 별로야?
그렇게까지 하이피치는 아닌데.
별론가요?
한 시간이 안 된 거 같은데?
한 시간 됐어, 한 시간 됐어.
한 시간 됐어? 아 그래 딱 한 시간 됐네.
비벼 비벼 비비래. 항공샷.
아니 근데 여기 계란이 내가 알고 있는 그 계란 후라이가 아니야. 장난 아니야 여기 계란 후라이.
한국인 밥상이야.
아니 왜냐면 이거를 밥알을 으깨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비벼야 돼서.
지금 희석되고 있어 분위기가.
오빠 와인은 와인일 뿐 오해하지 말자.
간단하게 포장해 드릴게요.
네.
오프너 넣어드려요. 그럴 거면 백팩을 왜 사냐? 양쪽으로 해야지.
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오빠 이거 사주는 거야? 봐봐.
그만 찍어.
브이로그 하세요, 오히려.
제가요.
친구야.
<laughs> 물론 그냥 기록용이지만.
소박하지만.
확인 부탁드리고요. 신기하네. 신기하네.
Flex.
한 달 연봉이 40만 원이고. 짠! 오늘 날씨 진짜 좋다.
어때 괜찮아요?
피자랑 잘 어울린다.
피자랑 안 어울려?
아니 피자랑 잘 어울린다고.
잘 어울려?
별로야?
아니 좋아.
아니 별로일 만한 금액은 아니야. 취향은 좀 타더라도.
음.
할인 많이 하더라.
이 아저씨 진짜 잘 먹어.
대 오빠?
음, 진짜 잘 먹어.
그런가?
미안한 얘기인데 당신 빼고 한 조각씩은 다 먹었어.
보면. 그래?
한나 아예 안 먹었어.
안 먹은 거구나.
난 안 먹어. 어, 나 원래 안 먹어.
그러니까 님들 둘이서 잘 먹는 거예요.
맛있네.
매운 라면 있더라.
없다니까. 나 내가 있잖아.
진라면.
라면이 거의 없다니까.
시켜줄게.
살려면은 먹으려면 사와야 돼.
진라면 있어, 진라면.
내가 시켜줄게. 배달.
진라면이면 맵잖아. 도대체 얼마나 더 매울라고?
그거 말고 한별이 뭐, 뭐지?
순대 라면.
나 그런 거 없지. 우리 집에 틈새 라면 같은 거 없어.
미친 거 아니야?
중이에요.
언박싱입니다.
언박싱이에요. 언박싱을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당신 당신 와이프 귀엽잖아.
짠! 음흠. 언박싱. 어, 이거는 안 귀여운가 봐.
아니 귀여워 귀여워.
그래 당신
강요하지.
그래 당신이 사줬잖아.
어, 맞아. 이거 오빠가 사주니까 더 의미가 있는 거야.
어머, 귀여워.
오빠, 이거 오빠가 사준 첫 번째 가방인 것 같은데? 그치?
와우, 이거 정말 의미가 큰 가방이구나.
그럼 오래오래 들고 다녀야지.
와우.
당신들 연기를 너무한다.
우리 오빠가 태환이가 산 첫 번째 퍼스트 가방이잖아.
아, 쉣, man.
심해.
아, 참고로 이거 다 잘린 거야 치즈.
어, 드세요.
이렇게.
어.
망고치즈 나 먹어보진 않았어. 컬리에서 얼마 전에 산 거야.
야 이거 어떻게 먹냐 저거 완전 화학 폐기물이다 야.
확 폐기물이래.
와 씨. 술 안 마셨을 때 꼭 나한테 라면 가지고 훈수한다? 물 몇 미리를 해줘 그리고 내가 끓여주면은 그 맛이 아닌데 맨날 그래.
아니 얘는 오빠가 맛있게 잘 끓이는데 조금 짜.
라면은 원래 짜야 돼. 술 마셨을 때는 그렇게 맛있게 먹어놓고는 자기 멀쩡하면은 자기 끓이지 말라고 해놓고 면 좀 국물 부족한 듯이 끓여야. 응. 그래놓고는 먹고 나서 그 맛이 아닌데. <laughs> 아이씨. 그래놓고 다음에 술 마시고 내가 끓여주면 또.
7에서 60이야.